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되심은 오직 예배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의 셀 모임은 무엇을 위한 것일까요? 우리의 새생명 전도 축제는 도대체 무엇을 위한 것일까요? 그것도 동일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충만한 그러한 우리의 예배 드림이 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포항성결교회의 존재 가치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